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 중에 햄스트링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요.
네. 네, 많죠.
네. 그 원인과 또 해결 방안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어떤 원인이 있을까요?
네, 네. 우선은 햄스트링의 부상 정도가 생기는 이유가 그 스피드 하실 때이거든요.
네. 네. 스피드 할 때.
그렇죠. 근데 스피드를 한다고 해서 꼭 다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아무래도 이 조건상 스피드 영역이 몸을 좀 더 굉장히 섬세하게 쓰셔야 되는데 그런 조정도가 조금 미비할 경우에는 부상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자세의 원인일까요?
네. 그렇죠. 자세 영역이죠. 그러니까 힘이 감당할 수 없는 정도까지 쓰다 보면은 네, 바로 햄스트링에 큰 부상을 입기도 합니다.
힘을 어느 쪽으로 썼을 때일까요?
네, 이거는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 러닝을 하시게 되면 이제 무릎을 이제 들어 올리는 원리이거든요.
네. 그렇죠. 들어 올리는 운동이죠.
네, 근데 이제 보폭이 커지는 이유는 스피드가 붙어 증가되면서부터 이제 보폭이 벌어지는 거고, 이런 보폭이 이 다리 사이즈가 벌어지는 만큼 이 끌어당기는 힘을 굉장히 신속하고 정확하게 잡아당겨 주셔야 되는데, 이제 간혹 이제 스피드가 이제 부족한 경우, 그러니까 스피드에 대응할 수 있는 힘이 좀 부족하거나 조금 이해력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스피드에서 밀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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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뒤로.
뒤로 빵 밀어요. 근데 회복적 각도로 이 백스윙 각도는요 40도밖에 안 나옵니다.
아.
고관절을 이렇게 저희가 스윙했을 때 이게 다예요.
그런데 그 각도를 벗어나서 뒤로 밀게 되면
예. 그렇죠. 뒤로 이제 강하게 여기서 이렇게 빵 밀어버리면 여기 찢어지죠.
그러면 뒤에 통증이 올라오겠군요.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도 제가 지금 많이 이렇게 밀었는데 이렇게만 해도 여기 이제 자극이 오거든요.
아프나요?
네, 그럼 찢어지죠.
아하.
네, 파열이 일어나거나 또는 너무 꽉 뭉치거나.
그렇게 되면 달리기를 아예 못 하나요?
못하는 건 아니고요. 디딜 때마다 통증이 굉장히 심합니다. 근데 이 햄스트링은 워낙에 강력한 근육이라서 또 참으면 갈 수 있어요.
통증이.
근데 굉장히 그만큼 굉장히 이제 고통이 많이 따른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선수들은 극복을 할 수 있는데, 뭐 가볍게 러닝을 즐기는 차원에서는 그런 정도를 참으라는 거는 굉장히 그 가혹한 부분이거든요.
네네. 네. 어우. 네.
네, 그래서 저는 참으라고 얘기는 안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원인은 알았고, 그러면 밀어내는 동작을 많이 했을 때,
네, 네. 밀어내는 동작, 예. 그래서 뭐 뒤로 강하게 차야 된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스피드 하시면 그냥 바로 한 방에 끝납니다.
아하. 그러면 훈련에서 스피드가 빠를수록 뒤로 미는 거를 하지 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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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더 빠르게 위로 잡아당기셔야 되겠죠. 네.
당겨와야 한다.
네. 위로는 부상을 입진 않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는 네, 절대 부상 입지 않습니다.
해부학적 각도로, 그쵸?
네, 해부학적 각도로 뒷각은 별로 없다라는 거죠. 굉장히 위험해요.
뒷각에서 위험한 각도를 썼을 때,
예, 그래서 저희가 골반을 얘가 이렇게 전방 각도보다 후방 각도 더 세워서 아예 뒤로 밀리지 않게 잡아버리는 거죠.
네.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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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굉장히 큰 노하우인데 그렇습니다.
밀 수가 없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자세로 인한 햄스트링 통증을 알았고요.
네,
그러면 만약에 발생했어요. 그럼 어떻게 이 부분을 해결하면 좋을까요?
네, 네. 대부분 햄스트링 부상을 입게 되면 스트레칭을 하라고 해요.
네.
네, 저도 이 햄스트링을 그 대학교 시절에 스피드 훈련을 하다가 부상을 입었어요.
스트레칭. 네. 네.
네, 통증이 생겼는데 그때 당시로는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니었지만 병원에 가서 진단 결과 스트레칭을 많이 해라.
아. 네.
네, 이제 관리 방법이죠. 스트레칭을 많이 하면 좋아진다 해서 그때부터 스트레칭을 무진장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허벅지 뒤쪽 근육을 당겨주는 그런 스트레칭을 많이 했다는 거죠?
네. 네, 무진장 많이 했어요. 뭐 올려놓고 이렇게 쭉 피는 거 있잖아요.
아이고.
뭐 이런 것도 많이 하고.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그래서 상태가 더 악화됐죠. 이제 만성 통증으로 넘어가가지고요.
아.
이제는 통증에서 그 단계가 있거든요.
네.
만성으로 가면 거의 이거는 평생 가지고 살거든요.
지금도 아프나요?
지금도 아파요. 그래서 여기 아픈 지 진짜 몇 년 됐죠? 거의 20년이 넘.
근데 어떻게 달리세요?
정말 신기하게 여기는 단 한 번도 햄스트링 다쳐본 적이 없어요.
네.
여기만 지금. 네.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제가 스트레칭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많이 생겨서요.
네.
네. 통증이 생기면 스트레칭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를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네.
그때 알았죠. 네.
그러면 그 원인을 봤을 때 근육이 이미 파열이 됐건, 아니 파열까지는 안 가더라도 손상을 좀 입었는데 스트레칭으로 과도하게 늘려주는 그 동작들이 오히려 더 무리를 끼칠 수 있다.
네. 네. 그렇죠. 팔까지는 아니에요. 네. 네. 오히려, 예, 더 역효과를 일으키죠. 예. 그 이유가 이 근육은 머리카락보다 더 잘 꼬인 상태가 만들어지거든요.
네. 네.
근데 그렇게 꼬여있는 근육의 부위를 잡아당긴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그럼 더 꼬이겠죠.
더 꼬이겠죠. 더 걔네는 이렇게 고착화되죠.
그러면 반대로 생각했을 때 풀어줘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스트레칭은요, 정상적인 근육을 늘리는 거예요.
그 스트레칭은 몸 상태가 정상적일 때,
예, 통증 부분을 잡아당겼다가는, 네, 네, 그래서 무조건 전문의가 말한다고 해서 다가 아니에요.
네.
네, 정확하게 알아야죠.
네네. 일단 이해를 머리로 하고.
네, 네, 정확해. 그래서 이 부분만큼은 알고서 푸는 게 좋겠죠. 제가 만약에 그때 당시 이런 공만 알고 있었어도, 예, 지금까지 이렇게 통증을 달고 살지는 않았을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풀어주면 될까요?
우선은 이제 스피드 먼저 가령 운동을 하다가 여기 이제 좀 당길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당기면은 스트레칭은 정말 안 된다고 했습니다.
스트레칭은 하지 마시고.
네, 멀쩡한 근육은 괜찮아요.
네.
멀쩡한 근육은 많이 늘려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 통증이 생겼어요.
네.
통증 부분이 이제 정중앙에 생겼습니다. 그러면 공을
네.
공.
그 사이에 집어넣으세요. 네, 네.
아.
이렇게 넣고 가운데 넣었어요.
네.
그리고 이 상체를 완벽하게 펴주셔야 됩니다.
상체는 펴고.
상체를 펴주게 되면 뒷근육이, 척추 기립근이 굉장히 타이트해져요.
네.
타이트해지면서 엉덩이 근육까지 당겨버립니다. 그럼 엉덩이 근육 당기면 허벅지 뒤쪽도 당길 거예요. 그 다음에 강하게 체중을 실어주셔야 됩니다.
네.
네, 지금 제가 실은 상태거든요.
네네네.
강하게 실게 되면 통증 부위를 공이 압박하는 순간 발끝이 찌릿찌릿 하실 거예요.
아하.
자, 그런 다음에 발목을 알파벳 L자를 만들어 주시고 나서 천천히 펴주시는 거죠.
네.
무릎을 다시 복귀시키고 천천히 체중을 많이 실으셔야 됩니다. 체중을 못 실으면 네, 양손으로 눌러주신다거나 또는 누군가가 여기 이렇게 압박해 줄 경우 더 훨씬 더 잘 풀리죠.
네. 그러면은 무릎은 완전 펴는 것 같지 않네요? 그쵸?
완전 못 핍니다. 네, 통증 있으시면 완전 피지 못하고, 근데 천천히 하셔서 거의 펴질 때만큼 펴질 정도까지 접근하시는 게 좋겠죠.
아하. 할 수 있는 만큼? 네.
그래서 특정 부분을 10번 정도 이렇게 무릎 관절을 폈다 굽혔다 익스텐션을 해주고 나서 또 이동해 주시는 거죠.
10번 정도.
그리고 압박하고 천천히. 그래서 이 뒤쪽 오금부터 해서 이쪽 엉치뼈까지 다 골고루 조금 점진적으로 공을 이동하면서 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어느 정도 해주면 좋을까요?
이렇게 한 두 번 돌리시면 됩니다.
한 부위당 10번 정도 쭉쭉?
네, 네, 네. 한 부위당 10번 정도 하시게 되면은 두 번 정도 했을 때 통증이 금방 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그냥 이렇게 누르고 통증 부분에다가 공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누르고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비벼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얘는 폼 롤러로는 각이 안 나와요.
아, 폼롤러는 그쵸, 그쵸.
네, 폼 롤러도 더 풀긴 하는데 공이 최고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것도 있거든요.
돌기가 있네.
아, 얘는 너무 아파요.
네.
잘 풀리긴 하는데 너무 아파서, 그리고 사이즈가 이렇게 크면 안 됩니다.
아. 네. 아, 그럼 사이즈가 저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사이즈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이즈예요.
공이 없으면 어떡해요?
공이 없으면 만드셔야죠. 네, 말랑말랑한 건 안 됩니다.
네.
테니스 공 이런 건 절대 안 되고요.
네.
이렇게. 근데 이제 골프공도 괜찮은데 골프공 너무 또 좀 작아요.
작고.
네, 너무 작고요. 네.
그냥 마사지 볼 하나 갖고 계시는 게 좋겠네요.
예. 이거 얼마 안 해요. 이거 이런 거. 얘가 훨씬 더 비쌉니다. 이건 제가 얼마 주고 기억이 안 나는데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이게 한 4만 원 정도 된 것 같고요.
네.
네, 굉장히 유명한 볼이에요.
맞아요.
네, 그래서 국소 마사지 할 때 좋은 거고.
그러면 일단 볼로 국소 마사지를 해주자.
그래서 네, 네, 이렇게 해서 특정 부분을 이제 10번 정도 한 두 번 더 하셔도 됩니다.
네. 네.
네, 풀어주시게 되면은 이 정도로 하실 경우에 분명히 근육 통증이 많이 사라진 상태거든요.
그때 약간 테스트로 늘려보는 거죠. 잘 늘어나는지. 네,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또는 여기를 잡고서 통증 부분을 잡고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해도 되는데, 얘는 이 악력이 굉장히 좋아야 돼요.
네. 아.
네, 또는 이제 허벅지가 굉장히 굵은 사이즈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손으로 못 잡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양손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것도 되게 힘듭니다.
힘들죠. 자세가 좀 안 나올 것 같아요.
잡는 요령도 필요하고, 그래서 <laughs> 이게 제일 저는 이거 갖고 맨날 풀어요.
아. 공이 제일 좋네요. 누구나 할 수 있고요.
예, 최고입니다.
아, 그러면은 의자는 딱딱해야 될까요? 아니면 지금 앉아 계신 것처럼 약간 폭신한 느낌?
예, 지금 약간 폭신폭신하거든요. 근데 공이 딱딱하면 괜찮습니다.
아.
네, 네. 이렇게 아주 시원해요.
높이에 상관없이 햄스트링을 잘 눌러줄 수 있는 정도의 높이와 의자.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요령이 생겨서 아까 이제 제가 천천히 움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요령이 생기면 이렇게 살살 빨리도 가능합니다. 근데 빨리 하면 빨리 움직이게 될 경우에 그 자극이 굉장히 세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압력을 잘 조정해 주셔서 지금 천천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네요. 아, 간단하네요.
네, 굉장히 간단하죠.
네.
근데 간단하지만 모르면 평생 못 풀어요.
그렇죠.
네,
그러네요.
최고.
그러면 폼 롤러도 좋지만 좀 더 국소로 마사지 해줄 수 있는 볼을 추천해 주시고, 약간 스트립이나 이게 밀어주는 거 있잖아요.
네네. 아, 네, 이렇게 밀어.
다른 사람이 밀어줄 수 있는 햄스트링 그래야 돼.
네.
그런 것도 괜찮을까요?
아, 누군가 밀어주면 최고죠. 근데 어떻게 누가 매일 밀어줄 수 있겠어요?
괜찮나요? 아, 스스로 할 수 있는 마사지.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네. 가장 좋은 건 마사지를 받는 거예요. 네, 전문가에게 받는 게 가장 좋지만 매일, 그러니까 지금 즉시 내가 풀어야 되는데 가야 되잖아요.
네.
이동을 한다거나 또는 그런 이제 전문 트레이너 마사지 선생님들이 시간이 또 조율이 돼야 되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런 것들은 즉각적으로 언제 어디서든 제가 스스로, 자기가 스스로 해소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아, 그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테라건처럼 충격을 주는 마사지는 어떨까요?
네. 아, 그것도 괜찮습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허벅지 이런 데는 이런 테라건으로 그냥 끝장내셔야 됩니다.
테라건으로 해도 되고, 근데 각도상 혼자 하기가 좀 쉽지 않긴 하겠어요.
네, 네. 이렇게 쭉. 그런데 또 그것도 이제 고가의 물건이고 하다 보니까.
맞아요.
네, 네.
가성비와 또, 네네.
근데 저도 테라건으로 지금 풀고 있거든요. 근데 테라건보다 얘가 제일 잘 풀려요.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고
네, 최고입니다. 얘는, 네.
좋네요.
제가 근육 뭉친 허벅지 이걸로 다 풀어버립니다. 네.
좋습니다. 엉덩이도 풀어도 되나요?
엉덩이도 좋습니다. 저는 엉덩이도 풀어요.
엉덩이 허벅지처럼
네. 실제로 이 공으로 엉덩이 풀어요. 이 바깥쪽도 풀고 중둔근도 풀고요.
누워서도 할 수 있겠어요.
예, 다 풉니다. 얘 그 엉덩이도 풀 수 있고 원래 이런 데 특정 부분도 마사지 하는 거예요.
아, 약간 국소 느낌으로
똑같아요. 예. 특정 부분을 이제 광배근 이런 데 대고서도 비비기도 하고 하는데 햄스트링 할 때는 이게 최고 좋다라는 거죠.
최고다.
예.
알겠습니다.
햄스트링 관리 방법에 대해, 원인과 관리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아프지 않는 것이 진짜 먼저고요. 혹시라도 아프시다면 잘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죠. 부상 안 당하는 게 최고입니다.
맞습니다.
폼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밀지 않고 당기기.
네, 밀지 않고 끌어당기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